내구성이 좋은 캐리어를 찾으신다면 다이아 샤인메탈 캐리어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양한 충격을 줘도 쉽게 깨지지 않는 PC 소재로 만든 캐리어입니다. 3년 무상 AS도 가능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인생 캐리어로 스마트한 소비를 원한다면 다이아 샤인메탈 캐리어를 선택하세요. 내구성이 좋은 캐리어를 찾으신다면 다이아 샤인메탈 캐리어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양한 충격을 줘도 쉽게 깨지지 않는 PC 소재로 만든 캐리어입니다. 3년 무상 AS도 가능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인생 캐리어로 스마트한 소비를 원한다면 다이아 샤인메탈 캐리어를 선택하세요. 내구성이 좋은 캐리어를 찾으신다면 다이아 샤인메탈 캐리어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양한 충격을 줘도 쉽게 깨지지 않는 PC 소재로 만든 캐리어입니다. 3년 무상 AS도 가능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인생